어, 이 라면은 어우, 갑오징어를 넣었더니 끝내주네요. 음. 어우, 어우. 안녕하십니까, 청라 행차입니다. 저는 어, 청라에서 어, 이천십 년부터 거주한 어, 청라가 어, 허벌판일 때부터 청라에서 어, 거주해온 음, 청라 행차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어, 청라의 에, 토박이라고 자부하는 그런 사람인데요. 어, 또한 음, 캠핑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어, 어제 일요일날 어, 삼박 사일의 첫날인 하루를 보내고 오늘은 둘째 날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 지인분들이 약속을 해놓고 오지 않아서 어, 청라에서 내가 새로 사귄 예, 친구를 불러서 한잔 했고요. 어, 친구가 어, 집사람과 딸내미까지 음, 불러서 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지금 이 시간은 제가 캠핑을 해오면서 어, 저만 간직해온 음, 어떤 뭐라 그럴까요? 저는 그 성격이 음, 완제품을 사는 것보다 제가 만들어 가는 걸 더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캠핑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공유할 부분이 있을까 싶어서 어, 오늘 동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지인들은 다 떠나가고 음, 이 시간에 예, 라면을 끓여 먹고자 하는데, 저는 그 이 화롯대에 여기 하얀 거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하얀 거를 이렇게 드릴로 뚫어서 어, 지지대를 하나 만들어 놓고 석쇠가 이렇게 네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요. 어, 장작을 두꺼운 거 올려놔서 지금 네일이 왔다 갔다 하진 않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요번에 그 이 숯불, 숯불이 이게 장작이 아니고 어, 발탄이라고 하는 건데, 에, 이 발탄은 뭐냐면 어, 숯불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고요. 나머지 한 삼십 퍼센트는, 어, 장작의 형태를 지니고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가성비는 짱인 것 같습니다. 어, 숯불이, 숯불의 단점이 뭐냐면 오래 못 태우는 거에 있는데, 이 발탄은, 어, 장작에 남아있는 여분 때문에 예, 아주 오래 태울 수 있는 아주 그런 장점이 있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숯, 장작하고 다르게 그 냄새가 별로 나지 않아서 어, 요번에 써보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어, 다음 캠핑 때도 꼭 이 발탄을, 어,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화롯대에 에, 흔히들 그리들이라고 하죠. 이 그리들을 한 반쯤 걸쳐 놓고 고기를 구우면 아주 타지도 않고 아주 맛있게 잘 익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자주 애용하는 처음처럼입니다. 그리고 울 내무부 장관이 싸준 밑반찬이 있는데 역시, 역시나 저는 그 머스마인가 봅니다. 이 음식은 잘 못해요. 그리고 저 삼각대는 제가 참 애지중지하는 삼각대입니다. 저기다 핸드폰을, 어, 놓고 음악을 들어도 좋고, 고프로나, 어, 듀란 액, 액션캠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래도 숯불 없으면 자주 이용하는, 어, 그런 장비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 장작이 아까 그 참나무 장작 그 발탄이고요. 겨울이라 아이스박스가 필요 없어서 조그만 거 갖고 왔고요. 아, 요것도 아주 유용하게 쓰는 그런 장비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한 이 년 전에 구입했던 파세코 이십칠 화이트이고요. 여기는 올해 구입한, 어, 파세코 이십칠 블랙 되겠습니다. 어, 쉘터 안에, 에, 이렇게 파세코 두 대와, 어, 장작을 펴놓으니, 아, 정말이지 추운 거 그딴 거 모릅니다. 그리고 제, 제가 이제 허드렛물로 쓰는 물통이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번 캠핑은 어, 집사람 없이 저 혼자서 어, 즐기는 캠핑이기에 어, 아주 부엌이 아주 좀 깔끔하지 못합니다. 저는 청라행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쉘터 안에 이 형광등 하나면 아주 뭐 조명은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 하나로 어, 끝내줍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로 구입한 파세코 그 기름 넣는 음, 자동 주입기라고 할까요? 어, 이거 아주 요번에 처음 사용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자랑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요번에 그 우레탄 어, 비닐 창이라고 할까요? 아, 이거를 이렇게 자석을 이용해서 해놨고요. 나갈 때는 이렇게 나가시면 되는데, 어우, 너무 좋습니다. 겨울에 춥지도 않고요. 안에서 보는 어, 우레탄 창을 이용해서 어, 바깥에 어, 바깥 풍경을 조망할 수 있고요. 잠깐 불을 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불을 끄니까 어, 바깥 풍경도 조망할 수 있는 어, 이 우레탄 창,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저는 완제품을 구입하는 것보다 제가 자작하는 걸 좋아하는데 자석을 이용하면 아주 끝내줍니다. 라면이 맛있게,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카이트입니다. 아직 잠잘 준비는 안 되어 있는데 제 침실입니다. 오늘도 이곳에서 저는 혼자 많은 생각을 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어, 우리 캠핑하는 식구들 어, 즐겁고 행복한 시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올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청라행차가, 어, 청라행차가 사랑하는 캠핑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